와, 붕어가 있는 데인가? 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두 분 계십니다. 오, 어, 붕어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오, <laughs> 오, 붕어. 뭔지 모르겠지만 붕어를 낚으셨어요. 오늘 일단 여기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는 곳인데 여기 시골. 자, 안녕하십니까. 논현동황태자입니다. 오늘은 멀리 내려왔습니다. 경상남도 함양에 있는 여기 계곡형 소류인데요. 오늘 오랜만에 할머님도 찾아뵐 겸 해서 가족끼리 같이 이제 시골에 내려왔는데 짬을 내서 잠깐 음, 내비만 보고 찾아온 저수지입니다. 이곳을 낚시하려고 하는 게 지금 낚시를 두 분이서 하시고 계시고, 또 보트 타시는 조사님은 연신 잡아내시고 계십니다. 겉으로 볼 때는 떡붕어가 이 중층 낚시를 하셔서 떡붕어를 잡으시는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일단 낚시를 좀 즐겨보겠습니다. 글루텐 오십 씨씨만 이렇게 해서 한번 상황이 어떤지 탐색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일 대일로 십 분간 숙성시켰다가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곳 소류지는 제방권이어서 그런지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이쪽에 수초는 뭔지 모르겠네요. 떠다니는 건가? 수심이 대략 한 삼 미터는 넘습니다. 삼 점 삼 미터? 약 삼 점 삼 미터 정도 나오고, 음, 수심이 깊기 때문에 삼 위대로 폈습니다. 삼 위대로 폈고, 찌는 끝장물방이 선수용 대짜고요. 사 점 이 그램. 그리고 하단 스위벨은, 이거 스위벨 채비인데 하단은 여기가 자연지기 때문에 그냥 안정적으로 그냥 스위벨 팔 호가 제일 많아서, 아니 스위벨 오, 영 점 팔 그램이 많아서 그냥 터져도 되니까 그냥 팔 호로 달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일단 오늘 낚시는 솔직히 자연지인데 꽝만 좀 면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좀 이십 센티미터 넘는 붕어, 붕어 한 세네 마리만 좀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숙성이 다 됐으니까 한번 어떤 어종들이 있고 어떤 또 잡어 치어가 있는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 대로. 뭐야? 일단은 포테이토 대립이랑 알파경을 이용한 집어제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드디어 써보네. 오감척 이백구십, 알파경 백칠십입니다.
가지고 돌은 삼 점 오
자, 숙성시키고 찌마침을 마저 하겠습니다. 고기랑 딸기가 잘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노랑 사마귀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딸기 주고
꽝인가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안전벨트. 오, 지난 것 같은데? 어분을 쓸까 그냥? 씨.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확실히 위에 있긴 있어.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씨, 좀 받아 먹어주라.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아씨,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확실히 붕어들이
Can make me move.
이렇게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그 주위 주위로 네,
Oh yeah.
들어와 있는 게 느껴집니다.
Can make me.
쭈꾸미가 적어요, 진짜. 솔직히 뭐 붕어는 뭐 붕어가 나온다면 떡, 아니면 토종 둘 중 하나겠죠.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한 마리 나와줄 것 같은데 안 나와주네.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아, 뭐라 뭐라 하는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돌려서 먹힌 거야? 와. <laughs> 이야, 씨. 어, 첫 수는 떡붕어입니다. 떡붕어 치어. <laughs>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야. <laughs> 이 친구는 보내주겠습니다. 아, 음, 가야지. 이야, 얼마만에 이 자연지 붕어를 잡아보는지. 물론 뭐 유료터에서 자생하는 붕어를 잡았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진짜 무료터, 알려지지 않은 그냥 진짜 뭐야, 그런 시골에 있는 놀이터 같은 이런 저수지에서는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이런 거에서 입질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진짜 행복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전투 낚시를 진짜 좋아하는데, 솔직히 힐링 낚시? 힐링 낚시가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많이 잡으면 힐링이 돼서 그게 힐링 낚시인 것 같습니다. 따로 뭐 경치 좋은 데 가서 캠핑 비슷하게 그렇게 낚시하는 것보다 그냥 유료터를 가더라도 많이 잡으면 저는 힐링이 됩니다. <laughs> 밥은 일 번대가 더 많이 들어갔는데 입질 빈도수는 뒤늦게 아 늦게 편성한 이 번대가 훨씬 더 잘 잡히고 있습니다. 아니, 이 번대가 더 입질 빈도수가 높습니다. <laughs> 중층 보트 빨간색, 빨간색.
아, <laughs> 아, 난 한 마리 잡았어, 작은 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입질은 하는데, 치어인가 봐, 치어. 아니, 입 걸림이 안 돼. 찌는 잘 올리는데. 그러니까, 그, 이 나무 밑에서 하고 있어. 거기, 어. 아. 오, 올리고 있네. 이 쪼매난. 야, 이 포테이토를 먹었네. 이야, 떡붕어. 우와, 우와. 역시 포테이토인가? 우와. 깨깨깨. 작다, 작아. 얘가 한 여덟 치? 여덟 치 정도 되네요. 아니다, 일곱 치. 이십이, 이십사. 꼬리까지 한 딱 여덟 치. 야, 꼬리가 좋았어. 포테이토로만 해야 되나? 그냥 포테이토로만 해봐야겠어.
음. 그 정도 좀 모아보겠습니다. 물고 있네. 오.
자대 이거는 대자대도 아니고 소자대도 아니고 중자대네.
오. 이거 소자대.
내 거는 이거보다 더 작은데.
어. 못 먹고 이거 교통사고네.
야, 이건 교통사고다.
<laughs>
야, 이쪽 어디 있어?
크다 그래도 얘. <laughs> 아니 떡이야.
토종이가.
아, 왜 못 먹는 거야? 엄청 약았어 여기. 양어장보다 더 야, 더 카페에서.
여기 낚시 많이 한다, 사람들. 슬슬 낚시 닦아놓고 봐라, 저 자리 닦아놓고 봐라.
음, 저거는 수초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
이게 띄워놓은 거야. 인공수초야.
아, 거기에는 밑걸림 없어?
어디?
할머니 집 앞에?
그거는 수초가 많아서 좀 있을걸.
그래.
새를 잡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는 내가 나는 이제 채비가 양어장이니까 이런 맨바닥만 찾아다닌단 말이야.
아니, 그래, 수초 제거지를 가지고 가야 된대.
그러니까 그게 없어서 그래. <laughs> 원래 발판이랑 다 있었는데 다 팔아버렸어.
원래 발판이랑 다 있었는데 팔아버렸어.
하나 더 넣어야겠다.
또 올리도 안 하고 뭐 깜짝 하고 마네.
음. 아, 포테이토 하니까 포테이토만 해야 되네 진짜. 에이씨, 몰란다. 야, 쌍돌이다. <laughs>
진짜.
어, 터졌다, 터졌다. 에이, 터졌어.
야,
에이. 자, 쌍거리 했는데 터졌습니다. 야, 포테이토에 잘 나오네. 자, 그래도 오늘 시골에 와서 삼촌도 지금 이거 낚시를 한다고 하니까 아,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테이토가, 포테이토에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와, 진짜 이거 이렇게 어렵냐? 양어장보다 더 어려워.
채야 된다.
음.
뭐, 뭐, 싫어.
아,
아까 올라왔을 딱 내려가지고 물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오, 오, 사이즈 괜찮다. 어, 안전벨트. 음. 안전벨트가 아니구나. <laughs> 옆구리에 걸렸네. 이야, 이렇게 쌀, 이렇게 어렵나?
어?
이 정도가 크면 좋은데, 아쉽습니다. 이 정도. 오, 이제 반항한다, 다시.
알았어. 아, 올라왔다 내려갔다 막 시원을 다 한다.
이제 너는 탈락이다. 탈락.
한 대만 갖고 해야 돼. 한 대 옆으로 제껴놓고 한 대만 갖고 해라.
어? 한 대만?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 저, 떡밥 달지 말고 하면 던져봐. 지가 얼마씩 뜨는가 보다.
달지 말고. 두 목에 맞춰서 해, 나는 보통. 한 목 반이야.
아,
하나.
오, 사이즈 있다, 이거. 오, 오. 와, 오늘의 제일 큰 거다. <laughs>
멍이가 있어.
이야.
이게 지금 완전 옥매리 팁이네.
어? 아니, 아니, 저거 지금 땡겨져서 그래. 이야. 오늘의 최.